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아멘. 앉아서 듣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앉아서 들어야 제맛이죠. 꼭 앉아서 들어야 은혜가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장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오늘이 나의 비전이다. 창세기 1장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신 후 하루하루 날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 비전은 하루하루 보시기에 좋았던 것이지 천지를 다 창조하신 후에만 보시기 좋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비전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내 비전은 이런 사람이 되는 거야. 하나님께 선교사로, 목사로, 의사로, 선생님 등으로 쓰임받고 싶은 비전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만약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 비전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의 비전은 하루하루 주어진 오늘이라는 삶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8절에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노아가 비췄던 것, 얼굴과 얼굴이 아주 가까이 있어야 상대방 눈동자에 내가 비춰지는 것처럼 주님께 가까이, 아주 가까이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비전이 되길 소망합니다. 누구에게로 가까이 가야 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